안녕.
안녕. <laughs> 나는 이미경이고 나이는 오십칠 세야. 주부이기도 하지만 합창하고 노래하는 사람, 연극 배우로 또 활동을 하고 있고, 연극 천재, 끼쟁이, 욕심쟁이? 난 진짜 잘하는 거 진짜 많아. <laughs> 어, 우리 지금 극단은 사일육 가족극단 노란 리본이야. 이제 사일육 그 참사로 아이를 잃은 유가족 엄마들과 어, 생존자 엄마 한 명이 함께 활동하고 있는 그런 극단이야.
처음에 연극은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?
처음엔 연극을 시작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그냥 동아리처럼 엄마들이 마음을 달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대본 읽기 모임을 시작하게 된 거야. 뭐 연습하고 하다가 이제 그게 연극팀이 어, 시작이 된 거지.
연극을 처음에 해보자는 제안 받았을 때 미경은 어땠어?
난 너무 신났지. 어, 어려서부터 이렇게 무대에 서는 걸 되게 좋아했고 남 앞에 나서는 걸 되게 좋아하는 그런 성격이었는데 그동안에는 살면서 이런 걸 해볼 기회가 없잖아. 내가 뭐 이걸 전공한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아줌마가 어디 무대에서 내가 이런 연극을 할 기회가 없었잖아. 그래서 너무 신나. 무대에 한 발을 들여놓는 순간 그냥 너무 신나는 거야. 그냥 그래서 쫙 그냥 어.
지금까지 공연을 몇 번 정도 했어?
거의 한 이백칠십, 팔십 회 정도는 했을 것 같아. 이게 극단에서 공연하는 배우들하고 비교할 때 무대 경험은 제가 훨씬 더 많을걸요? <laughs> 나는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해. 노란리본 극단에 지금 우리가 작품을 다섯 개 올려, 올리고 이제 한 작품 올리고 있는 중이고 네 개의 작품은 이제 끝났는데 우리 아이들을 좀 보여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해서 그 창작극으로 그 장기자랑을 만들게 된 거지. 그러니까 세월호 생각하면 사람들이 슬픔으로 마음이 먼저 문이 닫히잖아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외면하고 싶고 뭐 피하고 싶고 그런 생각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을 거야. 공감을 못해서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았을 거라고 생각하거든. 그동안에 우리가 세월호를 좀 아프게 기억하고 되게 슬퍼하고 그랬던 사람들한테 나는 엄마의 정말 멋진 그런 당당한 모습을 내가 보여주고 싶다는 그런 생각? 사람들이 보면 이해 못하는 사람들도 가끔 있을 수 있겠지. 아, 저 엄마 정말 좀 이상한 거 아니야? <laughs> 어, 뭐 애 보내고 나서 애 없는데 저렇게 행복해지려고 저렇게 살고, 살 수 있을까? 뭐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내가 그냥 아프고 힘들어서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어, 그렇게 힘없이 이렇게 주저앉는 사람이고 싶지는 않아. 이제 참사로 아이를 보내고 나서 음, 처음에는 사실 세상에 대한 분노와 모든 게 원망이 되게 컸어. 정말로 어떤 순간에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<laughs> 내가 이 세상에 살아야 할 이유가 없다는 어, 그런 생각도 들 때가 되게 있었거든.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연극을 하면서 합창단 활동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, 마음껏 할 수 있으니까 내 생활이 바뀌더라고.
연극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대사는?
연극을 하면서 매번 울었던 대사가 있어. 오래 걸릴 거예요. 아주 오래. 광장과 거리에서 더 많은 밤을 보내시게 될 거예요. 발바닥과 손바닥엔 물집이 아무는 날이 없을 거고요. 수백, 수천 번을 넘어지실 거예요. 그 오래 걸릴 거예요. 아주 오래. 그 대사를 할 때마다 너무너무 아픈 거야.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이 팔 년도 너무 힘들었는데 이태원 참사를 듣고 나서 하, 그냥 너무 진짜 한 두 달을 너무 힘들어했던 것 같아. 정말 막 밥도 못 먹고 막 잠도 못 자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우리가 그 팔 년 동안 구 년 동안 세월호 참사를 겪고 나서 세상을 바꾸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투쟁하고 했던 것들이 좀 물거품이 된 것 같은 거? 아, 너무 허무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. 우리가 그동안에 정말 최선을 다하지 않았나? 뭘 더 노력해야 되지? 우리가 원하는 그런 진상규명은 앞으로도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되게 중요하잖아. 그 아픔을 이기는 방법들은 각자 다를 수 있지만 나는 더, 더 멋지고 더 열정 넘치고 그런 사람으로 나는 앞으로도 그렇게 살 거야.
미경은 스스로 어른이라고 생각해?
지금은 충분히. 어. 예전에는 정말 우리 영만이랑 같이 있을 때는 그냥 무늬만 모양만 어른이었지 않았나? 어. 우리 아이를 보내고 나서 정말 어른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. 어. 세상을 다시 만나게 됐고 사회의 아픔에 공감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나도 정말 좋은 사람으로 그런 힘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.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어른이 아닐까? 사람들의 자세가 좀 그렇게 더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.